당신이 아프리카나 라틴 아메리카의 빈민가에서 이미 절대적인 혼란을 보았다고 생각한다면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코레일에서는 그 모든 것이 장난처럼 보일 것입니다. 여기에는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한 평방미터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차지하려고 다툽니다. 삶은 쓰레기, 소음, 그리고 골목길 사이에 숨겨진 작은 작업장에서 나오는 독성 연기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위생이요? 친구요? 여기에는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이미 빈곤을 보았다고 생각한다면 코레일에서 벌어지는 현실을 직접 마주할 때까지 기다려 보십시오. 이곳에서 쓰레기는 수거되지 않습니다. 주민들이 생존을 위해 그것을 재활용하거나 다시 사용합니다. 아이들은 하수구에서 놀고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매일 목숨을 걸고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초만원된 기차에 매달려 이동합니다. 깨끗한 식수는 사치이고 정의는 늘 끊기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충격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생존은 하나의 예술입니다. 온 가족이 아주 작은 방에 몰려 살며 그 안에서 잠을 자고 요리를 하고 가능하다면 휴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이 가혹한 현실 속에는 더 어두운 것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많은 여성들을 착취와 성매매로 몰아넣는 거짓된 약속의 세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코레일에 관한 열다섯 가지 가장 충격적이고 믿기 힘든 사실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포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러나 이 사람들의 일상에 속하는 이야기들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것은 아무 비용도 들지 않으며 제가 여러분께 계속해서 콘텐츠를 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코레일 또는 코레일 보스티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방글라데시의 수도 다카에서 가장 큰 빈민가입니다. 이곳은 도시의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으며 현대적이고 발전된 지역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빈민가 밖에는 새 건물, 비즈니스 센터, 넓은 도로들이 있지만 그 안쪽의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단순한 재료로 지어진 작은 집들, 좁은 골목, 그리고 좁은 공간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빈민가는 대략 삼십육만에서 삼십팔만 제곱미터를 차지합니다. 쉽게 말해 오십 개가 조금 넘는 축구장 크기와 비슷합니다. 겉보기에 넓지 않아 보이지만 이곳에 사는 사람들의 수는 엄청납니다. 공식적인 자료에 따르면 오만 명 조금 넘는 주민이 있다고 하지만 사회단체나 언론의 추산은 삼십만 명 이상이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매일 새로운 가족들이 이주해오면서 빈민가가 무질서하게 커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인구수를 계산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코레일 주민들의 상당수는 시골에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많은 가족들이 더 나은 일자리와 생활 조건을 찾아 농촌 마을을 떠나 수도로 오지만 정식 주거지역의 집세를 감당할 수 없어서 결국 빈민가에 정착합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이주 흐름은 공동체가 계속 확장되게 만듭니다. 집들은 나무, 금속판, 대나무, 재활용된 플라스틱으로 임시로 지어집니다. 이러한 단순한 건축 방식은 공동체를 취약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주민들의 창의성과 적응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코레일은 완전히 무질서한 곳만은 아닙니다. 빈민가는 자마이바자르와 보우바자르 같은 작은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이는 공동체 안의 작은 동네처럼 기능합니다. 이 구역들에서는 공동체 생활이 활발하여 지역시장, 작은 상점, 임시학교, 그리고 이웃끼리 서로 돕는 공간들이 생겨납니다. 이러한 내부 구조는 정부의 직접적인 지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스스로 나름의 조직을 만들어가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코레일의 역사는 방글라데시 내부 이주 과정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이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수도 다카를 변화시킨 현상입니다. 이 지역의 점유는 천구백팔십 년경부터 시작되었는데 당시 나라의 여러 지역에서 온 가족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빈 땅에 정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에는 작은 임시 주택들의 집단이었던 것이 점점 더 밀집된 공동체로 변하여 마침내 도시 속의 또 다른 도시와 같은 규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주의 주요 원인은 농촌 빈곤이었습니다. 방글라데시의 농업 지역에서는 많은 노동자들이 토지 부족, 낮은 임금, 그리고 삶을 개선할 기회가 거의 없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게다가 홍수, 사이클론, 강의 침식과 같은 자연재해, 기후변화에 매우 취약한 나라에서 자주 발생하는 문제들, 가 수많은 가족들을 마을에서 떠나도록 강요했습니다. 국가의 경제적, 정치적 중심지인 다카는 비공식적이라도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수도에 도착한 이주민들이 마주한 가장 큰 장애물은 높은 생활비였습니다. 정식 주택의 임대료는 시골에서 온 사람들에게는 감당할 수 없었고 그들은 대개 가진 자원이 거의 없으며 조직적인 지원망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비공식 정착지는 즉각적인 대안으로 등장했습니다. 코레일은 임대료를 내지 않고 거주할 수 있는 가능성과 일자리가 있는 지역과 가까운 위치 때문에 점차 이주민들을 끌어들였습니다. 그 결과 이 빈민가는 아무런 공식 계획 없이 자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확장은 일정한 패턴을 따랐습니다. 먼저 몇몇 가족이 대나무, 나무, 금속판과 같은 단순한 재료로 집을 짓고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가족들이 합류하여 밀도가 높아지고 작은 길과 골목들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진적 성장은 코레일을 안정된 공동체로 만들었지만 토지 소유권이 정부에 의해 인정받은 적이 없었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취약했습니다. 공식적인 소유권이 부재하다는 것은 곧 이 지역 주민들이 태초부터 끊임없는 강제 철거의 위험 속에서 살아왔음을 의미합니다. 코레일의 주거 환경은 세계 주요 빈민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열악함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집들은 도시 계획이나 구조적 안전성 없이 완전히 비공식적으로 세워집니다. 대부분의 건축물은 물결 모양의 금속판, 중고목재, 두꺼운 플라스틱, 대나무와 같은 값싸고 재활용된 자재로 지어집니다. 이는 곧 많은 주택들이 기후변화에 잘 견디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름철에는 실내가 거의 견딜 수 없을 만큼 덥고 우기에는 빗물이 자주 방 안으로 들어오며 겨울은 짧지만 취약한 구조 속에서는 추위를 견디기가 매우 힘듭니다. 가족마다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극도로 제한적입니다. 많은 가정은 단 하나의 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곳에서 다섯 명이나 여섯 명의 가족 구성원 모두가 잠을 자고 요리를 하며 소지품을 보관합니다. 이러한 사생활 부족과 공간 협소는 큰 불편을 초래하지만 다카에서 정식 주택의 비용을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가족들에게는 유일한 선택지입니다. 빈민가의 기반 시설 역시 매우 제한적입니다. 깨끗한 식수에 대한 접근은 불안정하고 많은 경우 규칙적이지 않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임시 연결에 의존하고 다른 이들은 지역 공급업자로부터 물을 구매해야 합니다. 위생시설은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입니다. 적절한 화장실을 갖춘 가정은 거의 없으며 공동 화장실도 큰 인구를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는 배수 불량과 쓰레기 처리의 부재로 인해 질병이 쉽게 확산되는 심각한 보건 위협으로 이어집니다. 폭우 시기에는 홍수가 자주 발생하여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쓰레기 수거와 하수 처리 또한 대부분 지역 공동체나 자원봉사자들의 몫으로 남아있으며 공식적인 공공 서비스는 빈민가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주민들은 종종 임시 폐기 방법에 의존해야 하며 이는 지역 오염을 심화시키고 수인성 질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코레일에서 산다는 것은 매일 수많은 위험과 불확실성에 직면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공동체를 극도로 취약한 상황에 놓이게 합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는 끊임없는 화재의 위협입니다. 집들이 대부분 금속판, 나무, 그리고 불에 잘 타는 재료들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작은 불꽃이나 사고 하나만으로도 대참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인구 밀도가 매우 높고 건물들이 서로 가까이 붙어 있어 불길은 순식간에 번지고 불과 몇 시간 만에 수백 가구가 집을 잃기도 합니다. 또 다른 불안 요인은 토지 소유 문제입니다. 비공식 점유 지역이기 때문에 주민들은 정부가 인정한 재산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곧 정부나 대기업이 언제든지 이 땅을 요구할 수 있으며 주민들이 항상 강제 철거에 두려움 속에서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철거 과정에서 집을 잃었다고 증언하며 이는 불안정한 삶과 미래를 계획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환경적 도전 역시 가혹한 현실입니다. 코레일은 저지대와 호숫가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특히 우기철에는 홍수가 자주 발생합니다. 도로가 침수되고 집안에 물이 들어오며 오염된 물은 주민들의 건강을 직접적으로 위협할 뿐만 아니라 이동조차 어렵게 만듭니다. 기후변화가 심화됨에 따라 이러한 현상은 점점 더 강해지고 이미 열악한 조건 속에서 살아가는 가족들의 고통을 배가시킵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똑같이 심각한 문제는 이른바 열빈곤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 폭염 속에서 주민들은 환기조차 되지 않는 임시주택 안에서 숨막히는 더위를 견뎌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생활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탈수, 열사병, 심지어 극단적인 경우 사망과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공중보건 전반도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과밀 인구와 열악한 위생 환경, 자주 오염된 물의 소비가 결합되면서 전염병과 기생충 질환이 쉽게 퍼집니다. 어린이들은 설사, 호흡기 감염, 영양실조에 특히 취약하고 성인들 역시 정기적인 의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없어 만성 질환이 악화되곤 합니다. 일부 비정부 기구와 공동체 프로젝트가 지원을 하고 있지만 수요는 지원 능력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다카의 교통은 코레일 주민들과 다른 인구 밀집 지역 사람들에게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입니다. 좁은 도로, 끊임없는 교통체증, 제한적인 대중교통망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매일 초만원의 기차와 버스에 의존해야 합니다. 기차에서는 상황이 극단적입니다. 객차 지붕 위에 올라타거나 옆에 매달리거나 심지어 열린 문 사이에 서서 이동하는 승객들을 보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이런 모습은 본 적 없는 사람에게는 위험하거나 심지어 미친 짓처럼 보일 수 있지만 수백 명의 주민들에게는 일상입니다. 특히 정식 요금을 감당할 수 없는 이들에게는 흔한 선택입니다. 이러한 객차 외부 탑승, 현지에서 루프 트래블이라고 불리는 관행은 빈곤과 높은 수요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출퇴근 시간이나 라마단 종료 같은 명절에는 기차가 너무 혼잡해 내부에 들어갈 자리가 없고 많은 사람들이 표를 살 돈조차 없어 지붕에 오르는 일이 필수가 됩니다. 그러나 이는 추락, 감전, 심각한 사고의 극단적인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방, 배낭, 심지어 작은 물건들을 들고 객차 위에서 균형을 잡으려 애쓰며 이런 모습은 국제 언론에 자주 보도되며 다카의 극심한 도시 불평등을 드러냅니다. 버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차량들이 만원 상태로 운행되며 승객들은 통로에 서 있거나 문에 매달리거나 바닥에 앉아 이동합니다. 과밀은 늘 존재하고 정비 부족은 교통을 더 위험하게 만듭니다. 작은 충돌, 급정지, 가벼운 균형 상실조차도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백만 명이 매일 다른 선택지가 없어 이 버스들에 의존합니다. 물리적 위험뿐 아니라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주민들은 출근, 학교, 시장에 가기 위해 새벽부터 일어나 길게 줄을 서야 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차나 버스에 오르지 못하고 결국 기차 지붕에 오르거나 먼 거리를 걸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현실은 사회적 불평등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일부 사람들은 자동차, 택시, 사설 교통수단을 이용하는 반면 코레일 주민들은 단지 일상의 기본을 유지하기 위해 극도의 위험에 맞서야 하는 것입니다. 코레일은 충격적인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빈민가를 둘러싼 공기가 다카에서 가장 오염된 수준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다른 동네에서는 바람이 일부 연기를 흩날려주지만 코레일의 좁은 골목에서는 공기가 정체되어 무겁고 숨 막히는 상태가 됩니다. 오염은 단순히 심한 교통량이나 인근 산업시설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주민들이 쓰레기와 재활용품을 줄이거나 열을 얻기 위해 지속적으로 불을 피우는 행위도 주요 원인입니다. 작은 불꽃과 검은 연기가 불에 탄 연료 냄새와 뒤섞여 보이지 않는 독성막을 형성하며 공동체의 구석구석까지 스며듭니다. 미세먼지가 계속해서 공기 중에 존재하기 때문에 숨을 쉬는 것 자체가 매일의 고통이 됩니다. 어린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이런 환경에 노출되어 호흡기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고 이는 발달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성인들 또한 심한 피로, 목 통증, 눈의 자극을 자주 호소하며 이는 주변 공기가 단순히 불쾌한 수준이 아니라 해롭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주민들은 적응하려 애씁니다. 천으로 얼굴을 가리거나 하루 중 가장 더운 시간에는 외출을 피하거나 빈민가 밖에 개방된 장소를 찾기도 하지만 이런 방법들은 잠시의 완화에 불과합니다. 빈민가의 위치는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코레일은 배수로와 수로 가까운 저지대에 위치하고 있어 덥고 습한 공기가 오염물질을 붙잡아둡니다. 더운 계절에는 극심한 열기가 미세먼지 농도를 더욱 높여 대기를 한층 무겁게 만듭니다. 습기, 열기, 오염이 결합하여 탈수, 탈진, 호흡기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적대적인 환경을 만듭니다. 게다가 흙길과 좁은 골목에서 발생하는 먼지가 연기와 가스와 섞여 늘 안개 같은 층을 형성해 하늘을 가리고 시야를 흐리게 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주민들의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요리하거나 직장과 학교로 걸어가는 것 같은 일상적인 활동조차 어렵게 만듭니다. 방글라데시의 또 다른 현실은 패션 산업의 대가를 보여줍니다. 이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의류 수출국 중 하나로 매우 값싼 노동력을 이용해 대형 국제 브랜드의 옷을 공급합니다. 그러나 화려한 상점과 유명 브랜드 라벨 뒤에는 전혀 다른 삶이 존재합니다. 수백만 명의 노동자들이 낮은 임금으로 오랜 시간을 힘든 조건 속에서 바느질하며 살아갑니다. 많은 공장들은 낡고 사람들로 가득 찬 건물에서 운영되며 안전 조치는 거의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노동자들, 특히 여성들은 하루에 무려 열네 시간 동안 덥고 비좁은 환경에서 낡거나 임시로 만든 장비를 사용해 일합니다. 많은 이들이 하루에 겨우 일 달러도 안 되는 돈을 받으며 이 금액은 식사, 주거, 기본적인 생활조차 제대로 충당하지 못합니다. 사고나 실수가 일어나기 쉽고 위험은 늘 따라다닙니다. 산업 역사상 가장 큰 참사 중 하나는 이천십삼 년에 일어난 라나 플라자 붕괴였습니다. 이 건물은 여러 의류 공장을 수용하고 있었고 벽에 금이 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운영되었습니다. 그 결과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수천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이는 노동 환경이 얼마나 위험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몇 년 동안 일부 개선이 있었지만 여전히 많은 공장들이 최소한의 안전 보장도 없이 운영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다음 사실은 믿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다카의 코레일 빈민가를 가로지르는 더럽고 악취 나는 수로와 하수대는 즉흥적으로 금을 찾는 작은 무리의 사냥꾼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떠한 보호 장비도 없이 화학 물질, 쓰레기, 오물이 가득한 오염된 물속으로 잠수하여 어떻게든 배관과 하수구를 통해 흘러 들어온 미세한 금입자를 찾습니다. 이들에게 이런 위험한 활동은 돈을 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매일 이 노동자들은 독성 진흙 속에 손을 넣으며 극도로 오염된 환경에서 아무런 안전 장비 없이 버텨야 합니다. 잠수 한 번마다 심각한 감염에 걸릴 위험이 따릅니다. 이런 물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피부 질환, 호흡기 질환, 그리고 간염이나 콜레라 같은 치명적인 감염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는 상상조차 불가능한 일이지만 이들에게는 생존을 위한 필수 행위입니다. 이는 다카에서 가장 비위생적인 지역 중 한 곳에서 살아남기 위한 매일의 투쟁이며 그 대가 또한 매우 큽니다. 이 절박한 추구가 보여주는 것은 빈곤이 사람들을 단순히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자신의 생명을 걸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이 중 어떤 사실이 가장 놀라웠나요? 방글라데시의 어두운 현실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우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뜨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